썬라이트의 듀카토 기반의 네, 팝업이 있는 모터홈입니다. 자, 이 차량을요, 파격가로 여덟 대 한정 구천구백만 원에 지금 패밀리 카라반에서 판매 시작하고 있습니다.
이제 공간이 좀 제한적인 게 단점이었는데 얘는 팝업을 유럽에서는 최신 공법으로 에스엠씨 공법으로 넓은 팝업을 만들었기 때문에 큰 카약이나 바이크 같은 것 중간 통로가 있기 때문에 다 실을 수가 있고요.
네. 네.
자전거는 기본이고 이 안쪽이 굉장히 이렇게 넓어요.
어, 꽤 넓게 나오네요.
예, 그래서 성인 어, 두 명이 주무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
자, 매트리스.
제가 백팔십인데 성인 네 명이 여행과 액티비티를 하면서 탈 수 있는 차량.
네. 음.
K 패키지, 제일 중요한 좌식.
아, 그러네.
이게 B클래스인데 유럽 캠핑카가 헤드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 게 없거든요.
네. 음.
그리고 얘 듀카토가 캠핑카로 삼십만 대 이상 팔렸는데요, 유럽에서.
전 세계적으로.
예, 요 가로 침상이 나옵니다.
네. 대표님 사이즈가 키.
제가 백팔십인데 이 다리가 남을 정도입니다.
야, 맞네요. 네. 가구들 보시죠.
단열이나 이런 부분이 예전에 폭스바겐 웨스트팔리아 순정 캠핑카처럼 에이비에스로.
음, 와. 다 지금 이게 사출 빼서 이게 나무가 아닙니다.
네네네.
그래서 딱 이 품질 자체가 사실 이런 건 우리가 못 따라가는 게 좀 아쉬워요.
네. 아쉽죠.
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죠, 이게.
이게 대량 생산 아니면은 할 수가 없는데.
그렇죠. 레저 스포츠에 특화된 차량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사실 예전에는 이제 앞에 막 어닝 펼치고 뭐 캠핑을 하는 그런 의미가 강했는데 요즘 그렇게 안 하거든요.
네네네. 정상가 일억 삼천오백만 원, 어, 특판가 구천구백만 원.
와, 그러면 네, 삼천육백만 원 할인인가요?
네, 맞습니다.